공일구 히말라야를 넘어서 일곱 장 마이너스 일 다음 날 아침 일어났을 때 나는 게쉬 린포체가 해주었던 말에 여전히 도취된 상태였다. 나는 그의 말이 더 듣고 싶었다. 창가로 가서 보니 린포체가 발코니에 서 있었다. 그는 해가 떠오르게 될 동녘을 바라보고 있었다. 밖은 어두웠다. 검은 담요 같은 먹구름이 계곡을 덮고 있어 스산해 보였다. 나는 티베트에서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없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의아했다. 그때 천둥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는 계곡의 위아래 앞뒤로 메아리쳤다. 산들에 갇힌 그 소리는 대포를 빠르게 연속 발사하는 것처럼 들렸다. 아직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게쉬 린포체가 있는 발코니로 나갔다. 그는 깊은 명상 속에 있었다. 그가 말했다. 자연이 주는 다양한 분위기에 대해 막 생각하고 있었어. 지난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별들이 밝게 빛나고 있었어. 그런데 지금은 계곡과 언덕들 전체가 험악한 먹구름으로 가득 차 있어. 하시라도 폭우를 뿌려 강물이 불고 급류가 생길 기세군. 예. 내가 대답했다. 오늘 아침은 날씨가 정말 험악하군요. 내 말이 끝나자 가까운 곳에서 번개가 번쩍이며 아까보다 더 큰 천둥 소리가 터졌다. 벼락이 약 백 야드 밖의 거대한 바위 위에 떨어졌다. 수십억 볼트의 번개가 바위를 강타한 소리였다. 섬광이 우리 주위에 번쩍였다. 내가 말했다. 벼락이 사원에 맞지 않은 게 다행이네요. 그래. 그가 말했다. 하지만 역사 이래 사원에 벼락이 떨어진 적은 없었어. 바로 그때 구름에서 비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다. 나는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없었다. 그것은 단순한 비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그릇으로부터 물을 들이 퍼붓는 것과 같았다. 저 아래 강이 포효하며 분류분유하기 시작했다. 그 소리가 거의 천둥처럼 컸다. 비가 오래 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내가 말했다. 그가 동의하며 이렇게 덧붙였다. 자연은 심술궂게 찌푸렸다가도 곧 풀리지. 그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우리를 둘러싼 히말라야 뒤편의 구름 사이로 해가 빼꼼히 드러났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폭풍이 그쳤고 갑자기 사방이 고요해졌다. 그가 말했다. 너도 보다시피 이것이 이 땅의 산과 강들의 천성이야. 해가 찬란한 빛을 내며 솟아오르고 있었다.
그 모습은 일상적인 광경과는 판이하게 달랐다. 하늘은 야생적인 어둡고 스산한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었다. 마치 내가 짧은 시간에 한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공간 이동한 느낌이었다. 해가 떠오르면서 위협적인 먹구름이 녹아 사라지고 아름다운 청색의 하늘이 나타났다. 내가 말했다. 이렇게 날씨가 빨리 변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자 그가 말했다. 이곳은 양국단이 공존하는 나라야. 잠시 후 우리는 아침 식사를 했다. 나는 삶은 달걀 두 개와 토스트를 먹고 차를 마셨다. 린포체는 참파 일종의 구운 빵을 먹고 차를 마셨다. 식사 후 우리는 다시 발코니로 나와 앉았다. 이곳 사람들의 풍습에 대해 더 듣고 싶어요. 내가 말했다. 그때야 비로소 그는 자신이 티베트의 결혼과 사회 문제들에 대해 내게 말하고 있었다는 것을 상기하였다. 패션은 어떤가요? 자주 바뀌나요? 내가 물었다. 오, 아니. 그가 대답했다. 이곳에서는 패션의 변화가 없어. 이곳의 남녀는 지금도 수백 년 전과 동일한 타입의 옷을 입어. 변화는 없어. 나는 아주 살짝 이렇게 생각했다. 서양의 변화적인 분위기와는 맞지 않군. 그렇지. 마치 나의 생각에 답하기라도 하듯 그가 말했다. 티베트 옷의 스타일은 수세기 동안 변하지 않았어. 그가 계속 말했다. 하층 계급과 상층 계급의 옷 사이에는 외관, 스타일, 질 등에 있어서 커다란 대비가 존재하지. 그것은 이 나라의 법에 따른 거야. 법적으로 각 계층 의복의 질과 색깔이 규정되지. 나는 묻지 않을 수 없었다. 무엇을 입어야 하는지 지시받는 것에 사람들이 반발하지 않나요? 아니. 그가 대답했다. 이 모든 것은 수세기에 걸친 관습이야. 상층 계급 부인들의 의복은 아주 매력적이지. 그들은 가사 일을 할 때도 옷매무새에 신경을 소홀히 하지 않아. 모든 여성들이 보석 장신구로 치장하기를 좋아하지. 여자들이 목에 부적갑을 달고 다니는 것을 너도 분명 보았겠지? 예. 내가 말했다. 노소와 빈부를 불문하고 거의 모두 그것을 걸치고 있더군요. 그가 말했다. 그 부적갑 속에는 기도문이 들어있어. 그들은 그것이 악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준다고 믿고 있지. 상층 계급 사람들은 그 부적갑을 황금으로 만들고 보석들을 박아 넣어.
만일 부적갑을 두른 구슬 줄에 어떤 얼룩 무늬가 생기면 길조로 여기지. 그것들은 아주 고가야. 그리고 의복에는 최상품 비취를 달아. 어떤 사람들은 옥등 아래로 수천 파운드의 보석을 수놓은 특별한 능라를 드리워 입기도 해. 그가 계속 말했다. 손가락에는 자기들이 좋아하거나 행운을 가져오는 보석을 박아 넣은 금반지를 끼지. 그리고 귀에는 비취 귀걸이를 항상 달고 있지. 그러면서도 정작 오물에 대해서 이토록 무관심한 나라를 세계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을 거야. 화려하기 그지없는 옷을 입은 숙녀들이 오물로 가득한 길을 치맛자락을 질질 끌면서 가는 것을 본 적이 있어. 나로선 말을 몰고 가기도 주저하게 되는 그런 더러운 길을 말이야. 오늘 아침 너는 이 나라 여자들의 화려한 의상을 보게 될 거야. 그가 그날 지방 유지의 중요한 결혼식을 주재하게 될 것이라고 내게 말하였다. 너도 나와 함께 갔으면 해. 신랑 부모에게 너의 자리를 마련하도록 말해두었어. 행사 모습을 한눈에 모두 볼 수 있는 자리로 말이야. 우리는 마을로 내려갔다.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보니 신부가 화려하게 치장된 조랑말을 타고 신랑 집으로 오고 있었다. 신부는 머리에 화려한 색상의 스카프를 두르고 있었다. 내가 물었다. 왜 스카프를 두른 거죠? 게쉬 린포체가 대답했다. 신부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한 거지. 집 가까이 세 곳에 다과상이 촘촘히 마련돼 있었고 각 곳에서 떡을 만들었다. 신부와 그 일행이 그 떡을 시식했다. 신부가 신랑 집 문에 이르자 어떤 사람이 그녀의 얼굴에 토르마를 던졌다. 토르마는 라마들이 보리 가루와 버터를 섞어 불에 구워 딱딱하게 만든 후 붉게 칠한 단검이다. 내가 말했다. 별로 좋은 행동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게쉬 린포체가 설명했다. 저렇게 하면 신부에게 붙어온 악령을 쫓는다고 여기지. 신부를 저런 식으로 맞이하다니. 내가 웃었다. 문가에서 신랑과 그의 어머니가 신부를 맞이했다. 신랑의 어머니가 신부의 머리 위에 오색 리본이 달린 화살을 꽂았다. 내가 이유를 물었다. 그러자 게쉬 린포체가 대답했다. 저것은 신랑 어머니가 신부를 받아들인다는 의미야. 말하자면 결혼 승낙 증표라 할 수 있지. 저것은 사실상 유일한 결혼 인가증이야. 이제 그들은 집안으로 들어갔다. 신부가 신랑의 오른쪽에 앉았다.
친지들이 결혼 선물들을 두 사람의 발치에 놓았다. 그러자 게쉬 린포체가 신랑 신부의 목에 실크 스카프를 둘러준 뒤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했다. 그러고 나서 신랑의 어머니가 다가와 또 다른 스카프를 신부와 신랑의 목에 둘러주었다. 그것으로 결혼식이 끝나고 모든 사람들이 연회에 참석했다. 연회는 밤늦게까지 이어졌다. 나도 그 자리에 끼어 음식을 먹었다. 온갖 종류의 사탕 과자와 엄청난 양의 보리맥주가 포함된 십육 코스 요리가 나왔다. 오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술에 취해 비틀거렸다. 서 있기는 고사하고 의자에 앉을 수조차 없을 정도로 그들은 곤드레 만드레가 되었다. 우리는 자리에서 일어섰다. 게쉬 린포체에게 다른 볼 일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것은 한 여자를 찾아가 만나는 것이었다. 그녀는 한 집안의 두 형제 중 동생을 사랑하고 있었는데 동생을 얻기 위한 방편으로 형과 결혼하였다. 그러나 슬프게도 동생은 함께 살기를 거절해버렸다. 동생 심정 충분히 이해돼요. 내가 말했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두고 봐. 그가 말했다. 우리가 그녀의 집에 도착했다. 현관에서 그녀가 허공을 멍하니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우리를 보자 그녀가 벌떡 일어서더니 앞으로 다가와 게쉬 린포체의 법복자락에 입을 맞추었다. 그가 그녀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는 그녀를 축복하였다. 그가 말했다. 일어나거라, 내 딸아. 마음을 편히 가져라. 나는 그녀의 미모에 놀랐다. 그녀는 정말이지 전형적인 티베트의 미녀였다. 두 눈 사이가 적당히 떨어져 있고 코가 곧고 입은 야무지게 예뻤다. 웃을 때는 예쁘고 가지런한 치아가 드러났다. 그녀의 이름은 노르부였다. 그것은 아름다운 보석이라는 뜻이었다. 이름이 그녀와 딱 어울렸다. 린포체의 말에 의하면 티베트인의 이름은 아름다운 산, 계곡, 꽃 등 지명이나 사물의 이름에서 따온다고 한다. 모든 이름들은 그것들의 의미에 의해 선택되는 것이다. 노르부는 결혼 후 아이를 갖지 못했다. 이것이 그녀에게는 큰 상처였다. 티베트 여성들이 세상에서 가장 원하는 것은 아이를 갖는 것이다. 티베트 여성들에게 있어서 아이를 갖지 못한 결혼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었다. 그것은 무효나 다름없었다. 그녀는 초조해하며 린포체에게 탕나에 대해 물었다. 탕나 평평한 고개라는 뜻은 남편의 동생이었다.
그녀가 그에 대해 말할 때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가 말했다. 그가 왜 집에 오지 않는지 저는 이해되지 않아요. 그녀의 커다란 푸른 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게쉬 린포체가 대답했다. 노르부, 그는 너를 사랑하고 있어. 하지만 너를 형과 함께 나누는 걸 원치 않아. 그한테로 갈 거예요. 그녀가 말했다. 그래, 얘야. 그한테 가거라. 그는 다르질링에 있어. 히말라야가 가로막고 있어. 얘야, 히말라야를 넘어갈 수 있겠니? 아, 그럼요. 이렇게 말한 그녀가 집 안으로 들어갔다. 나중에 나는 그녀가 히말라야를 넘어 다르질링으로 갔고 거기서 불교 승려의 주례로 다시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몇 달 후 나는 게쉬 린포체에게 그녀에 대해 물었다. 그녀의 사랑은 티베트에서는 흔치 않은 러브 스토리였기 때문에 나는 깊은 인상을 받은 터였다. 게쉬 린포체의 말에 의하면 두 사람은 행복하고 노르부는 머지않아 아이를 낳게 될 것이고 무척 밝다고 한다. 그가 덧붙였다. 둘의 사랑은 잘 될 거야. 진정한 사랑의 관계는 항상 잘 되는 법이니까. 형은 어떻게 됐죠? 내가 물었다. 아, 그쪽도 잘 되었어. 그가 대답했다. 그는 재혼했어. 나는 혼자 생각했다. 음, 이 나라는 정말 특이한 나라야. 우리는 노르부와 만난 뒤 또 다른 집을 찾아갔다. 그곳에서는 한 남자가 죽어가고 있었다. 그 사람의 친척들이 게쉬 린포체를 모신 것이었다. 우리가 도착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그 사람은 죽었다. 하지만 게쉬 린포체가 계신 것만으로도 위안의 분위기를 주었다. 나는 그런 모습을 결코 본 적이